대정읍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영어교육도시 제이 진입로와 보성리 일주도로를 잇는 사 점 이 킬로미터 길이의 사 차선 도로 계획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자신이 모르는 사이 땅에서 측량까지 진행됐다며 반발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제 땅에 새물이 나가지고 다 찢어서 그건 너무 행정편의적이고 무책임한.
해당 도로 계획은 이천십 년 당시 대정읍 주민자치위원들과 이장단이 제주도의 숙원 사업으로 요구하며 구체화됐는데 이천십이 년 두 차례 열린 주민 설명회엔 불과 십여 명만 참석하는 데 그쳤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행정 절차에 문제가 없고 예산도 확보했다며 도로 확장을 강행한다는 입장입니다.
육지로 나가시오 하는 거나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생활 터전이 없으면 살 낙이 뭐, 있, 뭐 있습니까?
지난 구월 제주시장의 읍면동 주민과의 대화에서도 도로 확장 요구가 가장 많았습니다. 주민 숙원사업 도로는 대부분 길이가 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환경 영향평가도 피해갑니다.
지역의 숙원 사업이다라고 하면 항상 도로를 만들어 달라고 해요. 그때는 포장이 안 된 도로니까는 도로를 새로 닦아갖고 포장을 해달라는 거였는데 요새는 목적이 그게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개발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도로 보급률 전국 최고인 제주. 일부 이해 관계자와 개발업자의 목소리가 주민 숙원 사업으로 포장되는 건 아닌지 우려가 큽니다. KBS 뉴스 강인희입니다.